오늘은 해남군 현산면의 두륜산의 산맥을 그대로 자리 잡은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이곳은 따뜻한 한반도의 가장 남쪽 끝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산맥을 그대로 자리 잡고 있어서 자연 그대로 함께하는 곳에 구조가 좋고 진입로도 훌륭한 폐가가 나왔습니다. 주택 내부는 넓은 방 두 개, 거실도 있고요. 지붕 개량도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골집은 토방을 중심으로 각각 방이 일렬로 나란히 있는 구조 덕분에 생활하기 불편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리모델링을 해도 기본 구조에 따라서 결과가 나오는데요. 지금 소개하는 해남군 현산면에 있는 시골 폐가는 구조가 좋아서 리모델링 해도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폐가를 구입하면 당연히 뜯어서 고치고 해야 하기에 우리는 진입로 그리고 위치, 집 구조 상태를 봐야 하는데요. 이곳은 이 차선에서 바로 진입하면 해당 폐가 매물이 있습니다. 마당 안에 텃밭도 있어서 가꿀 수도 있고 언제든지 두륜산 산맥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계곡에 가서 다슬기나 민물새우도 잡아서 자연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위치에 있는 해당 폐가 매물입니다. 공부상 내용을 말씀드리고 현장 안내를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 칠십구 평, 건축 면적 스무 평과 창고 면적 여덟 평으로 모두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 등본이 있는 폐가입니다. 지붕도 개량이 되어 있고요. 바로 옆, 앞 모두 지적도상 도로가 인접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하면 해당 매물인 폐가이고요. 대문 앞 골목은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마당 안에는 텃밭이 있고요. 바로 옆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도 건축물 대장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는 인입이 되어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시고 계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현장에서는 기름 보일러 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정화조가 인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깥 창고 안에 외부 화장실이 있습니다. 집 안에는 실내 욕실만 있는 상태입니다. 새로운 매수인께서는 공사하실 때 정화조를 인입 공사를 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축사 철탑이 없는 청정한 마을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산면 사무소 소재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현산면 소재지하고는 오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해남군청 읍 소재지하고는 차량 십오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 앞에 진입로 골목으로 들어가면 바로 해당 매물인 시골집입니다. 진입로 골목은 모든 차량이 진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차선에서 들어가는 길이는 오십 미터가 채 안 됩니다. 마당 안에 창고가 보이고요. 보이는 창고는 정화조 인입 공사를 하면서 철거 진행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창고 지붕은 슬레이트라서 면사무소에서 무상 수거하면 바로 철거해서 더 넓게 마당을 사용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장독대 옆에 텃밭이 있는데요. 지금 현 상태는 잡풀도 우거지고 음식물도 그대로 놓아져 있습니다. 이곳에 잡풀을 걷어내고 흙을 더 부어서 텃밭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붕은 개량이 되어 있으나 빗물받이로 연결된 곳은 슬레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옆에 여유 있는 넓은 공간도 있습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바로 거실이 보이고 있습니다. 거실을 중심으로 각각 방들이 마주보고 있고요. 건축물 대장에 스무 평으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주 구조는 세면 벽돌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 오른쪽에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이지만 방 사이즈가 넓었습니다. 주택 내부 아래에는 곰팡이가 있습니다. 오래된 주택일수록 외벽 단열이 부족해 결로로 인해서 곰팡이가 생기거나 환기가 부족해서 생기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보양 작업을 해서 공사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싱크대가 있는 주방 공간도 넓었습니다. 주방 옆에 바로 실내 욕실이 있습니다. 실내 욕실 안에는 정화조가 없어서 화장실은 없습니다. 욕실 옆 안방인데요. 정말 방 크기가 넓었습니다. 현장에서 보시면 방 크기가 넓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총 방 두 개, 거실, 주방, 실내 욕실, 화장실은 외부에 있습니다. 폐가 공사를 하시려면 위치, 진입로, 그리고 중요한 방 구조를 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공사 후 더 만족할 만한 결과가 탄생하는데요. 지금 해남군 현산면에 있는 시골 폐가는 매수인의 만족할 만한 결과가 될 거라 확신하는 물건입니다. 단 결로로 인한 곰팡이 제거를 위해 보강 공사를 하시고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옛날 시골집 폐가를 리모델링하기 위해서는 뼈대만 남기고 모두 고치는데요. 그러면 거의 신축급 비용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가 소개하는 폐가는 뼈대만 남길 필요 없이 구조에 단열재 시공을 해서 따뜻한 남쪽에서 겨울에서도 따뜻하게 지냈으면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 폐가 매매입니다.